네, 에쓰디드림이고요. 네, 냥코대전쟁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할 거냐면요, 공포극장 2성 이거 열렸죠? 그래서 이거 한번 가볍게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스파이럴링 빨갱이 파티고, 자, 고대 저주를 거는 미친 대포도 나타납니다. 캉캉을 넣고 가이아를 빼고, 아니 잠깐만, 고대 저주 걸리면 아무것도 못할 거 아니야. 그렇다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잠깐만, 이거는 뭐를 넣지? 자, 두뇌 불가동! 자, 나의 선택은 바로, 몰라, 고대 저주 걸든 말든 상관없어. 그냥 크로노스 넣어. 자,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가자. 쭉. 고대 저주가 걸려버렸다. 아, 돼지가 생각보다 세네. 뻥, 뻥. 여기서 죽는다, 뭐. 아, 안 죽었다, 씨. 아, 죽을 줄 알았는데. 어쨌든 지갑용 그냥 만땅으로 채웠고, 이제 진짜로 죽는다. 뭐 생각보다는 많이 안 주네, 돈을. 뻥. 헬베카, 흡슬리, 크로노스. 자, 일단 나올 애들 다 나왔어, 일단은.
안녕하세요.
아, 샤이보 또 나오네. 아, 저주 걸려서 크로노스 아무것도 못해. 뿡! 날아가고. 오케이, 교수 날아갔고. 자, 공격, 해롱만 공격 켜졌어. 뿡! 뿡! 오케이. 오케이, 야옹마도 날아갔고. 끝. 13일의 월급날. 자, 여기 검은색 애들이 나오고. 여기는, 가이아 빼고, 그리폰을 넣어버리자. 아, 그리고, 고기방패 두 개로 해서 캉캉을 넣자. 아, 근데 카이도, 그죠? 고대 저주 걸리면 아무것도 못할 건데. 저주를 거는 미친 대포가 여기서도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딸몽이가 벌써 나오네. 아이씨, 와, 한방이라고? 어? 한방? 아이씨. 슈뿡! 날아가고, 자, 빨간색 돌을 든 미친 해달이 나타났습니다. 해달인지 수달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아, 뭐야, 성 안 챙겨서 나오는 거네. 하이. 아, 그냥 백화 뽑을 걸 그랬나? 어쨌든. 백화. 뿡! 아, 흑수 죽었어. 자, 블랙맨 날아갔고, 끝. 고양이 전기톱 연쇄 침략 사건. 자, 여기 떠있는 애들이 나오는데, 고대나방이 나와버리네. 제비족도 나와버리고, 비둘기도 나와버리고, 자, 맴매도 나오고. 여기서 콩 빼고, 캉캉 넣고, 그 다음에 캣맨 데디 빼버리고, 크로노스를 넣어버리자. 가자.
안녕하세요. 자, 일단 파동을 쓰는 미친 비둘기 나왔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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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오라고! 뿡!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는 걸까? 아직 돈 더 모아야 되는데, 아! 뿡! 자, 일단 고대나방이랑 나왔고, 슬리, 카이, 크로노스. 제비족 나왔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가덱스, 아, 가덱스가 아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아, 가이아 뽑을 걸 그냥, 씨. 뿡! 가이아? 백카? 아, 뭐야, 나방 날아갔네? 뭐 상관없긴 한데, 이렇게 되면. 오케이, 맴매 날아갔어. 끝. 송. 자, 여기는 뭐가 나오냐면, 자, 천사이들이 나옵니다. 이거는 모히칸 빼고, 라기를 넣고, 관종이 빼고, 캉캉 넣고, 해롱마 빼고, 크로노스를 넣자. 자, 대충 이렇게 가보고요. 가자. 오우! 라길이 생각보다 느려가지고.
안녕하세요.
고릴라 나와버리네. 석궁 나가고, 라길 하나 더 나가고, 캉캉도 나가고, 라길 하나 더 나가고. 대충 여기서 버텨. 더 안 나오나? 나왔네. 여기는, 아이씨, 아, 저거. 돈 생각보다 안 모였었네. 릴리, 크로노스, 가이아, 끝. 쉽구만. 끝. 냉정 스크림. 자, 좀비들 나오는 아주 극혐 같은 스테이지. 석궁 빼고, 네코 프랑켄슈타인이랑 악사를 그냥 같이 써버리고, 포세이돈 빼버리고, 대충 그란돈 넣어버리죠. 가자.
안녕하세요.
자, 일단 좀비관부터 나오고.
안녕하세요.
아, 좀비 고릴라 나오네. 스틸러즈도 나오고. 일단 얘들 보로 시켜버리고, 얘들 다 잡아버리자, 어떻게든. 얘들로 어떻게든 잡아야 돼. 악사랑 네코 프랑켄슈타인으로 어떻게든 잡아야 돼. 어이, 니마? 어이! 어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뿡! 와, 씨.
탈모!
오. 야, 나 만렙 천사포야. 깝치지 마. 자, 나왔고. 아, 그란돈밖에 못 나왔다. 천사포. 오케이, 나 좀비 사이즈 날아갔어. 뿡! 뿡! 헬베카.
이걸 backdoor 당해버리네. 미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정신 차리자, 이제는. 나왔고. 그란돈 아마테라스. 날아가고. 뿡, 뿡, 뿡. 날아가고. 천사포는 좀 참자, 일단은. 자, 이쯤에서 버버버버버버버. 아, 캥거루가 있었네. 어디?
안녕하세요.
와, 사이클론 또 나온다. 아, 아마테라스 죽었어, 진짜. 아, 근데 낙타 잡을 게 없는데 어떡하냐.
잘못!
아, 이러다 이거 천사포가 잡겠다, 저 낙타를. 오케이, 나이스. 야, 누가 막 다쳤냐? 대단하네. 자, 끝. 자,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스테이지. 세븐센스 저주포에 하얀 애들이 나오네요. 하얀 애들이 나오나라. 그냥 파동무시로 그냥 떡칠했었구나. 석궁 대신 캉캉 넣고 가시란을 넣었다고 내가. 근데 좀 섭섭한 게 있지. 왜냐하면 자, 강릉 황제 그라디오스. 얘 무려 속성을 가지지 않는 적을 날려버리고 느리게 한다. 반드시. 얘 유사 흑슬리아, 얘 유사 흑슬리아, 유사 불화라고. 그렇기 때문에 가시란 빼고 넣어버리고. 개 비싸긴 하다. 그 다음에 멜시오? 멜시오 아직 쪼렙이라서 안되고. 아, 흰적장이 좀 부족해가지고. 에이, 몰라, 대충 이렇게 가. 깨겠지 뭐. 세븐센스. 식스센스를 넘은 세븐센스.
안녕하세요.
자, 하얀색 돼지 나왔고. 뿡! 아이씨, 뭐야. 해롱마. 어이씨. 뭐야, 개세네?
안녕하세요.
와, 생각보다 세. 아이씨. 뿡! 날아가고.
안녕하세요.
자, 푸들 나왔고. 뿡! 날아가고.
안녕하세요.
자, 또 돼지 나왔고. 어우, 공격 켜졌고. 뿡! 날아가고. 뿡! 뿡! 야, 설마 그냥 성 부셔버리냐, 그냥? 뿡!
안녕하세요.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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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걸 그냥 backdoor 쳐버리네. 자, 해롱마를 찬양하라. 와우. 와, 최고급지도 발굴. 첫 클리어 보너스. 성스러운 본능의 기원. 몰라, 이거 대충 가볍게 깨버리고. 자, 이게 대충 깼고. 자, 오늘 이렇게, 자, 공포극장 2성도 가볍게 클리어 해봤고요. 이번 11.5 업데이트로 나온 신레전드 2성인 해피럭키 사원 2성과 공포극장 2성 둘 다 크게 어렵지 않아서 네, 하이패스였다 라는 것입니다. 네, 그런 전 에쓰디드림이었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